다음은 수용성입니다. 자, 수용성은 뭐예요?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가능성인 것이죠. 계속 학문 분야도 발전하고 자료도 더 많아지기 때문에 분류 기호를 계속 개정을 하는데요. 이때 분류 기호에 새로운 항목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예, 분류 기호도 더 많아져야 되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114쪽의 하단부에 보면 분류 기호는 필요한 경우에 새로운 무엇이나 무엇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교재 114쪽을 보면 이런 부분인 거죠. 1이 만약에 소설입니다. 그리고 1, 1이 역사소설입니다. 1, 2가 연애소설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소설에 관한 문헌이 별로 없다면 1만으로 충분하겠죠. 그런데 소설의 하위 구분이 필요할 만큼 소설 분야의 문헌이 많아지면 소설도 한 번 더 구분을 해주지 않으면 이용자는 엄청난 소설을 자기가 혼자 다 찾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소설의 하위 주제를 삽입할 때는 1 소설은 그냥 그대로 두고 그 아래에 이제 계층을 하나 더 늘리는 것입니다. 이 경우가 이제 하위 주제의 수용성을 확보하기 위한 부분이겠죠. 자, 교재 115쪽의 윗부분을 보면은 동의 주제의 삽입 부분이 있습니다. 하위 주제는 분류 기호가 길어지긴 하겠지만 사실 무한히 확장 가능하거든요. 우리 아까 랭커셔 지방의 양털 사업, 그 면화 사업 봤었잖아요. 그런데 동의 주제는요, 특히 십진같이 다 모아봐야 10개, 대부분 9개 가지고 하는 분류표는 생각보다 어렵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9개가 다 안 됐을 때도 1, 2, 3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기호 사이에 간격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115쪽에서도 1이 건축, 4가 시험, 7이 유지보수 이렇게 띄엄띄엄 해서 혹시 중간에 새로운 주제가 삽입됐을 때 이게 꼭 맨 끝에만 붙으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우리가 항상 동의류는 유용한 순서로 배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끝에도 남겨놓고 중간에도 좀 남겨놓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 하위 주제와 동의 주제를 모두 삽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분류 기호가 그냥 단순한 것 같아도 특히 수용성은 그 시간이 지남에 따른 업데이트를 모두 다 염두에 둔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복합적이라는 측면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재 122쪽에 아까 살펴봤던 나토 코드의 다른 측면이 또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일성이 아니라 수용성 부분에 남아있죠. 자, 일부 기호를 사용하지 않고 남겨둡니다. 그쵸? 122쪽의 교재를 보면요. 자, 사례 첫 번째에서 제시한 이 분류표는 하고 나와 있죠. 처음 두 자리 숫자가 뭐였죠? 그 분야였죠. 영역을 식별하고 그 다음이 그 하위 클래스였습니다. 그래서 보면 11이 핵무기고요. 거기에 05가 또 붙어서 핵무기 중에서도 핵폭탄 이렇게, 그리고 10은 발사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호가 이렇게 듬성듬성 떨어져 있죠. 이것은 발췌를 조금씩 해가지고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후에 핵폭탄과 핵무기 발사체 사이에 또 다른 주제가 삽입될 수 있도록 여지를 남겨둔 것입니다. 123쪽에는 미국 국회도서관 분류법의 예시가 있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일부 기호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23쪽 위에 보면은요. 클래스 Q의 자연과학 그리고 QD가 화학인데요. 241이 전기간행물이고 243이 연감이고 중간에 242, 244 뭐 이런 부분들이 빠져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과사전을 더 추가해야 되는 경우가 생겼다라고 하면 245와 248 사이에 246을 사용해서 남겨둔다는 것이죠. 그리고 123쪽 맨 아랫부분 보시면 국회도서관 분류법 LCC가 알파벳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6개를 쓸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I, O, W, X, Y는 남겨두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주제가 미래에 삽입될 때 이것들을 이제 예비로 두는 것이죠. 이번에는 분류기호의 유연성을 보겠습니다. 자, 분류기호를 조합할 때는 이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무엇을 변경할 수 있어야 할까요? 이 부분. 이거는 한참, 뭐죠? 3장 할 때 한참 했던 얘기들인데요. 무슨 무슨 두 개, 땡땡, 뭐뭐, 뭐뭐를 변경할 수 있어야, 이제 순서죠. 무엇을 변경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류 기호의 유연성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그 패시 결합 순서의 다양성을 보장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교재를 124쪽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런던 교육학 분류법이 나와 있죠. 보시면 이렇게 한번 떼어볼까요? 중등학교에서의 수학 교육 부분인데요. 자, 이게 이제 교수법 교육 관련된 것이고요. 이게 수학인 것이고 이게 이제 중등학교인 것이죠. 자, 이렇게 개념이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분류 기호의 유연성이란 부분에서는요, 이 facet이 결합하는 결합 순서를 수정할 수 있느냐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교육학 분류법에서 제시하는 기본이 이건데 A라는 도서관에서 우리는 도서관의 특성상 facet 결합 순서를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 바뀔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가능한가라는 것이죠. 예, 가능하죠? 이렇게 수정된 facet 결합 순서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렇죠? 우리 교재를 좀 더 보겠습니다. 자, 그 중간쯤 보면요. 자, 포스켓이 나옵니다. 유명한 분인데 이 포스켓은 분류표를 통해 주제를 합성하는 개별 도서관이나 정보 서비스 기관에서 그 기관의 특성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Facet 분류표 만들고 나서 나는 이게 좋지만 여러분들은 또는 이용자에게 서문에서 이렇게 썼잖아요. 다른 걸 먼저 결합시킬 수도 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요. 이용자에게 적합하도록 facet이 다른 순서로도 결합될 수 있다. 이러한 특징을 이제 나타내 주는 것이죠. 이렇게 되려면 실제로 분류 기호의 독립성이 조금 더 있어야겠죠. Facet별로. 그렇죠? 그 뒤집힌 분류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결합 순서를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부분 열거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일부 합성되는 경우에도 그 순서를 바꾸면, 그러니까 순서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체계는 사실 마련되어 있지 않거든요. 오히려 그 결합 순서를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그런 분류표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분류 기호의 유연성은 그 분류표의 구조를 본다면 facet 분류표가 더 유연성 측면에서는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엔 분류 기호의 표현성입니다. 우리가 기호의 특징들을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데요. 그만큼 분류 기호가 분류표를 마지막으로 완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교재 116쪽입니다. 분류 기호의 표현성인 것이고요. 이것은 그 115쪽하고 116쪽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분류 기호를 통해서 이용자가 분류표의 체계를 쉽게 이해하고 계층을 탐색하는 데 유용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앞서 본 유연성하고 비교해 볼 수 있겠죠. 유연성이 facet에서 우수한 그 분류 기호의 특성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표현성은 계층적 탐색이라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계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표현성은 계층 열거형 분류표에서 거기에 붙는 분류 기호에서 그 우수함을 잘 볼 수 있는 기호입니다.
자, 그래서 교재를 함께 보면요. 자, 116쪽의 상위입니다. 자, 표현성은 이용자가 분류표의 체계적인 순서를 쉽게 이해하고 계층적 탐색에 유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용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덧붙인 말도 있긴 합니다. 필수적인 자질은 아니고 표현성이 높아지면 분류 기호가 이제 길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은 있죠. 길죠? 우리 양모, 면화산업, 영국 랭커셔 지방의 면화사업 봤잖아요. 그런 것들은 굉장히 체계적이죠. 하나하나 계층이 늘어날 때마다 개념이 하나씩 더 붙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계층적 탐색에도 굉장히 유용하죠. 분류 기호가 하나씩 늘어나면 계속 계층이 하나씩 늘어났으니까요. 자, 이렇게 유용하지만, 그렇죠? 그래서 좁은 의미에서는 분류 기호에 무엇을 고정하면 유연하지 않은 거죠. 사실은 무엇 무엇을 고정하고 반영하는 모든 분류 기호가 표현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서 표현성에 관한 예시가 있는데요. 교재 125쪽입니다. 건설정보 통합분류법입니다. 자, 보시면 그냥 봐도 굉장히 P, 재료, P4 금속, P41 강철, 합금, 스테인리스 강, 그렇죠? 기호가 계층을 잘 나타내고 있죠. 자, 영국의 음악 분야 분류법을 볼까요? 자, 이건 사실 반대 사례입니다. 예, 재밌죠? 건반악기는 PW예요. 근데 건반악기, 피아노는 건반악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Q예요. 마치 기호로만 보면은 꼭 피아노가 건반악기의 상위 개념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 저자가 표현성이 떨어지는 그 반대 사례를 통해서 표현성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려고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구조를 전혀 파악할 수가 없죠. 그렇죠? 하지만 표현성은 떨어지지만 사실 이렇게 계층에 대한 제약이 덜하다면 정말 아무데나 분류 기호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죠? 수용성은 아주 크다고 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죠. 우리 교재 125쪽에서도요. 이런 설명이 있는데요. 영국의 음악 분류법은 분류 기호에 의해서 구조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피아노와 오르간 모두 건반악기이지만 Q와 R이 PW에 속한다는 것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 교재에서는 Q는 피아노인데 R은 현악기로 되어 있으니까 피아노를 오르간으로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R도 오르간, 그렇죠? 오르간인데 이것이 분류표의 계층상으로는 전혀 드러나지 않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반대 사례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분류기호 특성 정리하겠습니다. 자, 단일 분류체계, 그러니까 하나의 분류체계에서 그것이 facet이던 열거형이던 하나에서는 분류기호의 특성을 모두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류체계를 만들었지만 하나를 만들어서 오늘 본 모든 분류기호의 특성을 다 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그러한 특징을 잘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무엇에서는 합성 방식이 기호에 이것, 이것, 이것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꼭 넣어보기 바랍니다. 이것도 연습 문제입니다.